안녕하세요, 이마마입니다. 우리가 해외 직구를 하듯이 해외 구매자들도 오픈마켓이나 온라인 쇼핑몰을 통해서 우리나라의 중소기업 또 소상공인 제품을 구매하기도 하는데요. 이 전자상거래를 통해서 해외 판매를 하려고 한다. 그런데 아, 답답해. 어부터 하지? 아, 수출 신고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수수료도 걱정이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전자상거래 업체 수출 신고를 도와주실 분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서울본부세관 수출과 최영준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해외 판매를 하긴 하고 있는데 엄청 많은 양이 아니겠죠? 내가 왜냐면 처음 하니까 한 달에 하나 나갈 수도 있고 두 개 나갈 수도 있고 백 개 나가면 너무 좋고, 그리고 판매해봤자 뭐 소액인 거예요. 수출 신고의 필요성을 사실은 잘 못 느끼거든요. 꼭 해야 돼요.
그 우리나라에서 외국으로 판매되는 물품의 경우 그 관세법이 정하는 절차에 따라 반드시 수출 신고를 하셔야 합니다.
아, 꼭 교과서처럼 말해. 음, 진짜. 근데요.
이 수출 신고를 하면 그 대신 여러, 여러 가지 혜택이 있습니다.
오,
그 관세 환급 신청이 가능합니다.
관세 환급 신청.
그리고 수출 실적으로 인정을 받습니다.
음.
수출 금액에 대한 부가가치세 영세율 적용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클레임이나 배송이 불가한 지역 등으로 어, 사유로 해서 이게 반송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만약에 수출 신고를 했다면 그 반송된 물품을 수입 신고 시 관세가 면제됩니다.
오, 그럼 내가 보냈는데 알고 봤더니 거기에 갈 수 없는 거라서 다시 돌아왔을 경우에도 관세는 물지 않아도 된다?
예. 음. 아, 수출 신고를 했다면,
오, 요거 요거 깜빡할 뻔. 수출 신고를 하면 이렇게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건 이제는 알겠습니다.
음, 예.
혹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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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수출 신고를 그래도 나는 안 하고 싶다 할 수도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에프오비 수출 금액이 이백만 원을 초과하는 그 판매용 그, 그 상업용 물품의 경우 수출 신고를 하지 않는 경우 관세법 이백육십구 조 제삼 항 그 밀수출죄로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그 물품 원가 이하에 상당하는 그 벌금을 납부하셔야 됩니다.
응? 무서워요. 무서워요. 이렇게 하다 보면 저 사업 못해요. 못해요. 이렇게 수출 신고가 중요하기 때문에 뭐 소액, 십 불, 이십 불 여러 건의 수출 거래가 이루어지는 전자상거래 업체의 수출 신고를 더 쉽고 빠르게 했으면 좋겠는데 그 방법 좀 어떻게 어, 안 나오나요?
음. 음. <laughs> 그 수출 신고는 그 정식 통관과 간이 통관은 크게 나눌 수 있습니다.
응? 음.
그런데 그 전자상거래 간이 수출 신고는 간이 통관이 아니라 그 정식 통관에 분류되어서 정식 통관 절차에 따라 적용이 됩니다.
아, 다시 말하면 어, 신고인이 전산 입력을 해서 세관에 신고하고 세관에서 심사, 수리, 그리고 선적 등의 절차로 이루어집니다. 그 일반 수출 신고는 오십칠 개의 항목을 다 전산 입력을 하여야 하는데 어, 전자상거래 간이 수출 신고는 그 이십칠 개의 항목만 입력하는 간소화된 수출 신고서를 사용합니다.
음.
올해 그 하반기에는 그 전자상거래 어, 수출 신고 전용 플랫폼이 시행될 예정이어서 예, 예, 훨씬 간편하고 쉽게 어, 이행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플랫폼이 따로 생겨요? 아니 근데 이렇게 좋은 건데 당연히 까다로운 것들 뭐 오십 개 쓸 걸 이십 개로 쓰고 다 그러면 너무 좋겠는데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음. 그 몇 가지 이제 요건이 좀 필요한데요. 우선 그 인적 요건으로는 그 온라인몰을 이용해서 전자상거래를 업으로 하는 수출자이어야 하고요.
음?
어, 금액 요건으로는 그 수출하는 물품 가격이 에프오비 이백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물품 요건으로는 수출 제한이나 금지 품목이 아니어야 합니다. 그런데 수출 금지나 제한 품목이 인지 아닌지는 그 에이치에스 코드 십 단위를 검색하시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관세 법령 정보 포털 메인 화면에 들어가셔서 세계 에이치에스 메뉴를 클릭하고 그 다음에
음. 에이치에스, 예. 그 해당하는 에이치에스 코드를 입력하시면 이것이 수출 제한 품목인지 금지 품목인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입한 물품을 계약 내용과 달라서 다시 수출하는 물품은 안 됩니다. 또한 그 재수출 조건부라고 해서 수입한 물품을 다시 어, 수출하는 것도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그 원상태 환급을 받을 목적으로 수출하는 물품도 안 됩니다. 여기서 원상태 환급이란 수입한 물품을 그대로 이 년 이내에 수출을 할 경우에 수입 당시에 그 납부한 관세를 되돌려주는 제도를 말합니다.
아, 뭐 이렇게 편하게 또 쉽게 정리를 해주셨지만 이거 제가 할 줄 아는 게 방송밖에 없고 유튜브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뭐 이런 거밖에 없고 하는데 혼자서 할 수 있을까요?
음.
서류 떼러 여기도 가고 저기도 가고 음 그래야 되는 거 아닌가.
음. 그 이 전자상거래 간이수출 신고를 하기 위해서는 그 사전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렇죠?
통관 고유부호를 발급받으셔야 합니다.
오, 그거 있습니다.
그 통관 고유부호는 그러니까 수입자나 수출자를 관리하기 위해서 관세청에서 관리하는 통관 고유부호입니다.
지난번에 저희가 올렸을 때 뭔가 이제 세관 이제 여기서 사용하는 하나의 주민등록번호 같은 개념이라고 들었었거든요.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리고 그 유니패스, 즉 관세청 전자통관 시스템에 그 들어가셔서 회원가입을 하시고 그 사용자 등록하시고 신고인 부호를 발급받으시면 그 사전 작업이 완료됩니다.
음?
이와 관련해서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관세청 기술지원센터 일오사사 일이팔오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일오사사 일이팔오로 전화를 하면 된다.
일이팔오, 예.
네, 그렇게 이제 통관 고유 부호 그리고 신고인 부호만 있으면 전자상거래 간이 수출 신고가 가능하다고 했고 또 유니패스도 알려주셨는데 이게 또 한 번에 돼요?
음. 그 유니패스에서 이제 공인인증서로 로그인을 하시고 그 홈에서 이제 전자신고, 그 신고서 작성, 그 수출 통관, 수출 신고서, 그 공통사항 일에 작성 화면에서 기본 신고사항에 들어가셔서 어, 이 부분이 이제 중요합니다.
음? 기본 신고사항. 어, 별표.
그러니까 거래 구분을 십오로 입력하시고 그리고 신고 구분을 영문자 A B C D E, 영문자 E로 설정하시면 오십칠 개 항목에서 이십칠 개 항목으로 간소화된 수출 신고서로 자동 변환이 됩니다.
근데 이게 수출 신고해야 할 건수가 여러 건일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뭐 잘은 아직 제가 안 들어가 봤지만 요거 뭐 일일이 또 하나 하나 판매될 때마다 하나 하나 요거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예. 음. 같은 구매자에게 동일한 에이치에스 어, 및 그 모델 규격의 어떤 단일 품목일 경우 최대 백 건까지 일괄해서 전송하실 수가 있습니다.
응?
유니패스에서 공인인증서 로그인하시고 홈에서 업무 지원, 전자상거래 신고 들어가셔서 업로드 양식을 다운받으셔서 그 작성 방법에 따라 작성해 주신 다음에 그 업로드 하셔서 일부 또는 전체를 선택하셔서 일괄로 수출 전송하시면 됩니다.
응? 이게 사실은 저희가 진짜 계속 어려운 단어들을 쓰는 것 같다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어, 막상 막상 해보시면 처음만 어렵지 한번 그 폼을 작성해 놓으면 쉬우실 거예요.
음. 예. 예, 맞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모르신다고 한다면 저희 고객지원센터 다시 번호 나가고 있죠. 일오팔팔에 일이 일오사사에 일이팔오 여기로 전화 주시면 걱정 없이 문제를 해결해 드립니다.
일오사사 <laughs> 일이팔오. 예. 예.
자, 수출신고서를 전송한 이후에 그 다음에 우리가 할 일은 또 뭘까요?
어, 수출 신고가 수리될 경우 예, 수출 신고 필증을 운송업체 등에 제공해서 어, 선적 기한을 놓치지 않고 선적 기한 내에 어, 선적 등록을 하셔야 합니다. 아울러 수출 신고 서류는 수출 신고 수리일로부터 삼 년간 보관해 주셔야 합니다. 예.
음, 부동산 계약서 같은 것도 몇 년 이렇게 보관해야 되고 하는 게 있더라고요.
예.
요것도 똑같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저희가 전자상거래 간이 수출 신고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전자상거래로 해외 저 멀리까지 판매를 고려하고 있다면 당연히 알아야 될 거 전자상거래 간이 수출 신고 방법인데요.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 일단은 도전하시고 일오사사 일이팔오 관세청 전화하시면서 하나씩 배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오늘 어려운 얘기 쉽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